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일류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열교환기 전문기업 동화엔텍. 동화엔텍이 꿈꾸는 특별한 세상, 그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동화엔텍의 꿈이 새로운 도전과 역사를 만듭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 선박용 열교환기 수리를 시작으로 우리 배에 우리 기술로 만든 열교환기를 넣겠다는 일념과 함께 성장해온 주식회사 동화엔텍. 이제는 선박용 열교환기 제조를 넘어 발전, 플랜트용 열교환기 제조까지 보다 전문화 특성화된 세계적인 업체로 자리잡아 가고 있습니다. 세계화에 발맞춰 또 다른 성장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동화엔텍은 성장 의지와 잠재력을 갖춘 중소, 중견 기업을 선정하는 이천십사 년 월드 클래스 삼백의 최종 선정, 세계가 주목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발 앞선 기술력으로 꾸준히 성장해온 동화엔텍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남다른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으며 입지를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본사를 중심으로 동화뉴텍, 동화기연, 동화은텍, 가스엔텍까지 특성화된 자회사가 구축되어 있는 주식회사 동화엔텍은 국내 육 대 조선소와 삼 대 엔진 제조업체, 그리고 건설 및 중공업, 해운 및 엔지니어링 회사는 물론 일본, 유럽, 동남아에도 제품을 직수출함으로써 세계 속의 기업으로 더 굳건해지고 있습니다. 선박용 열교환기 분야의 최고 기술을 자랑하는 동화엔텍의 조선사업부. 조선사업부에서는 엔진의 과열을 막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saving 시스템인 이에스에스, Re-Liquefaction Heat Exchanger, 에프지에스에스, 엠지오 Cooling Unit, 엠이디 방식의 고효율 담수 장치를 개발하여 drillship에 공급하는 등 동화엔텍은 세계 조선 사업을 선도할 수 있는 우수한 신제품 개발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육상 에너지 분야의 선두주자로 비상하고 있는 플랜트 사업부. 동화엔텍 플랜트 사업부는 회사의 핵심 역량인 진공 관련 기술과 핀 튜브 관련 기술을 이용한 제품으로 세계 플랜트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스팀 터빈의 한 종류로 surface condenser를 비롯하여 inter after cooler, 터빈 cooling air cooler 등 동화엔텍은 다양한 제품을 통해 기술의 축적은 물론 국산화에 성공하며 제품의 기본 설계에서부터 상세 설계, 자재 구매, 제작, 납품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을 자체 기술력으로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동화엔텍은 영국의 세계적인 동력 시스템 제조업체인 롤스로이스와의 기술 협정을 체결, 민간 항공가스 터빈용 차세대 열교환기를 생산하는 데 앞장서 나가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에이치피 엘엔지 vaporizer 개발을 성공리에 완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동화엔텍은 topside 엘엔지 액화 공정의 핵심 장비인 multi-stream brazed 알루미늄 heat changer를 국가과제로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동화엔텍은 성공적인 비즈니스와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꾸준한 신제품 연구 개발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은 새로운 생각을 가능케 하고 새로운 세계를 열리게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기업. 열린 경영을 바탕으로 신노사 문화를 열어가고 있는 주식회사 동화엔텍은 기여와 봉사의 정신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오늘도 다짐합니다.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로 대한민국 최고의 환경 및 에너지 전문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보다 높여나갈 것입니다. 주식회사 동화엔텍.